원소 네 개짜리 부분집합 중에서 임의의 서로 다른 두 집합을 동시에 택할 때 두 집합의 합집합이 집합 A가 될 확률은 얼마냐? 부분집합 몇 개 있어요?
열여섯 개.
열여섯 개. 그럼 우선 분모는 combination 십이에 십육의 이인가요?
네.
맞아요?
네.
근데 이제 집합 두 개가 있는데 원소를 더해서 일, 이, 삼, 사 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이런 거 몇 개 있나요?
어...
열여섯 개?
몇 개?
이런 거 몇 개 있나요?
아, 내 질문을 물어본 거야?
예, 채점한다.
아니, 집합 두 개를 구했어요. 근데 다 더해서 원소를 합했더니 일, 이, 삼, 사가 나오게끔 하면 돼요.
열여섯 개 아니에요?
아니, 훨씬 많지 않아.
사십육 개 나왔네요.
야, 너 이렇게 풀었지? 얘가 일이면 일, 이, 삼, 사.
네.
어, 일, 이, 삼, 사는?
아, 제가
어, 꼴통 바보 멍충이 스튜핏 자식.
이백오십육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이백오십육. <laughs> 야, 어, 어.
아니야.
현수야, 이런 거 몇 개 있냐? 혹시 경훈아 다 셌니?
네? 아니요, 다 센, 다 세진 않았는데.
어떻게 사십육 개라는 답이 나왔을까?
이백이십육.
같은 거를 뽑을 순 없죠?
네.
그러면 일이 어딘가 있나요?
네.
네.
둘 다 있어도 되나요?
네.
네.
그럼 일을 넣는 방법은 세 가지인가요?
오, 그렇네.
네.
순서가 있나요?
아니, 없죠.
없죠.
그럼 일이 일이 들어가나 일이 들어가나 같은 거네요?
네.
네.
오,
그럼 두 가지예요?
있지 않을까?
미친놈 저거 저거. 술 먹었니? 아니 뭐 틀린 답을 했는데 뭐 갑자기 오 놀리고 그래. 아니 이게 따져보면 원소를 이렇게 다 집어넣되 집합을 두 개를 만들어요 이렇게. 오케이? 근데 이름이 없어요 지금. 그죠? 이게 또 이게 또 머리 아픈 일이야. 이름이 없어서. 그러니까 일을 집어넣되 여기다 쓰면 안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일을 쓰는 방법 세 가지인데 여기에 일 쓰나 여기에 일 쓰나 다르냐 이거지.
다르지 않아요?
이름 이름이 없잖아.
다.
이대로 된 이름 다르게.
다르지. 여기 있는 거 여기 안 넣는 거랑.
그 두 번째부터 하는 거야.
그러니까 두 번째 얘기고.
아, 그거야?
근데 또 일이 또 여기 들어가면
또 똑같아.
아직 같잖아.
아니에요.
그러니까 원래는 일, 이, 삼, 사를 여기 어딘가 집어넣으세요 하는 방법은 이렇게 합니다. 일을 쓰는 방법 세 가지, 이 쓰는 방법 세 가지, 삼 쓰는 방법 세 가지, 사 쓰는 방법 세 가지. 그래서 삼의 사 승이 나와요, 원래는.
그래서 일, 이, 삼, 사 때문에
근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몇 가지가 있어요. 왜냐면 일, 이, 삼, 사 이게 다 들어가 버리면 둘이 같은 집합 꺼낸 거야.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 이걸, 이걸 꺼낸 거라고.
그렇죠.
근데 저희 문제에 서로 다른 집합을 동시에 꺼낼 때가 있거든.
동시에.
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안 벌어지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이런 거 다 빼야 돼. 내 말 맞아요?
네.
이런 거 몇 개 있을까?
한 개.
왜 한 개야? 아니 이것도 같을, 아닌가?
한 개 맞지?
한 개.
한 개인가?
한 개 맞지?
일, 이, 삼, 사.
한 개 맞잖아요.
한 개 맞는 것 같은데.
한 개, 한 개인가? 한 개인가? 다, 다 쓸 때? 일, 이, 삼, 다 들어갈 때?
네.
예.
그 다음 또 있지, 문제가.
양쪽이 가- 양쪽이 서로 바뀔 수가 있어요.
그치? 여기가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쓴 거랑 쓰다 보니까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쓴 것도 있을 거 아니야.
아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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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은 거 아니야?
다른 거잖아요.
그치?
예.
같은 거지 결국엔 지금 이게.
예.
여기서 다르다고 그랬지, 다르다고 지금.
예.
그럼 반쪽에?
예.
그럼 되나?
예.
그럼 문제 없나?
대답을 할게야 될 것 같아요.
대답을 할게요. 아니 내가 한 논리에 대해서 원래 여기 파트는 최고 실력이 남의 풀이를 보고 고친 틀린 데를 찾아내는 거야. 문제 있어 없어?
없어요.
괜, 괜찮아?
네.
왜 괜찮아?
아니요.
답이 나와. <laughs> 네, 나 그렇잖아. 그럼 다 이렇게 사십이야?
별로 그렇죠.
똑똑하시네. 그럼 수능시험장에서 답을 한번 보여줘야 되겠네. 내 풀이가 맞나 안 맞나를. 응. 아, 그래.
오.
오늘 당당한 거야. 아침에 일찍 왔지, 시험도 봤지, 지각 안 했지, 어제 공부했지, 옆에 인서를 쳐다보니까 더 당당하지. 건들건들 하지 마. 자존심 게. 다음 십이 번.
이 번이요.
자, 자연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곡선과 직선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N값이 백과 이백 사이라고 할 때 임의의 한 개 원소 n을 택했을 때 두 점 A, B, X좌표 중에 적어도 하나 자연수다 확률을 구해라. 적어도 하나가 자연수다. 그럼 우선 교점 찾긴 찾아야 되겠네?
계산이 딱 떨어지면 좋으련만 안 떨어지면 욱하겠지?
안 떨어져.
안 떨어져.
근데 안 떨어지려나?
떨어져요, 떨어져.
분해 돼?
네, 된대요.
아, 분해가 돼?
네.
N제곱.
근데 어떤 놈이 안 떨어진다고 아까?
잘 봤어.
아, 잘못 봤어. 혹시 그 놈이 그 놈이냐? 네가 예상하는 그 놈?
플러스 n제곱.
플러스 n제곱이요.
플러스 n. 플러스 n제곱.
밑에 말했잖아. 이게 니들과 나의 차이야. 이런 거야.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자연수가 되면 되는 거야? 그럼 쉽게 하면 둘 다 자연수가 아니면 빼면 되니?
네.
그럼 둘 다 자연수가 아니려면 n값이 오의 배수도 아니고 이의 배수도 아닌 거야?
네.
빼는 게 나아, 구하는 게 나아?
빼는 게.
문제가 지금 이럴 것 같은데 전체 중에서 전체 원소 중에서 오의 배수를 모아. 여기가 여기는 십의 배수를 아, 이의 배수를 모으고, 그럼 이 교집합이 십의 배수겠죠?
아마도.
아마도.
네.
실제로 이게 몇 개입니까가 문제 아니에요?
그렇죠.
그러니까 전체에서 이 바깥을 빼는 게 난지 안에를 계산하는 게 난지 판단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거지. 뭐가 나요?
안 해요.
어, 안에가 나요. 아까는 밖에 놨다고 그러던데. 몇 개예요?
스무
스물한 개.
하나.
스물한 개.
어, 진짜 바보 새끼들 진짜 많다. <laughs> 얘 몇 개예요?
오십일 개.
오십사.
여긴 몇 개예요?
열한 개.
더해서 빼나요?
그렇죠.
뭐 문제 있어요?
아니죠?
그럼 칠십일, 육십일인가요?
네.
분모는요? 백일이고?
아, 뭐야, 레벨 쓰리에 이 번이에요.
레벨 쓰리에 이 번.
이 번.
자, 그림과 같이 크기와 모양이 같은 카드 여섯 장이 있다. 이 여섯 장의 카드를 모두 일렬로 배열할 때 숫자 일이 적혀있는 카드의 앞과 뒤에는 짝수가 적혀있는 카드가 오고, 그럼 일은 맨 앞에나 맨 뒤에 가면 안 되네.
예.
숫자 이가 적혀있는 카드의 앞과 뒤에는 홀수가 적혀있는 카드가 올 확률을 구해라. 그러면 차이가 있네. 일과 이가 붙을 때랑 안 붙을 때가 문제네. 내가 이렇게 뭔 얘기 하면 이렇게 들리냐 귀에?
문제 읽을 때 내가 이렇게 뭔 상황 얘기를 하면 들려? 뭐 끄덕끄덕 둘, 세 명밖에 안 해. 일 옆에는 양쪽에 짝수가 있어야 된다면서 이 양쪽에는 홀수가 있어야 된다며.
네.
근데 일도 홀수고 이는 짝수잖아. 그럼 만약에 일과 이가 붙을 때가 있을 거고 안 붙을 때가 있을 거거든.
네.
그 차이가 있을 거라고.
네.
근데 일이 여기 있는데 만약 이가 이렇게 붙었어. 그럼 이게 짝수가 오면 되는 거 아니야, 여기는?
네.
여기는 홀수가 오면 되는 거고, 그럼 나머지가 상관이 없는 거지. 근데 일 옆에는 무조건 사밖에 없지.
네.
이제는 이 중에 삼밖에 없지.
네.
그럼 얘를 한 묶음 취급을 해? 근데 이렇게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야.
네.
일과 이가 바뀔 수가 있거든.
네.
그지? 이럴 수가 있는 거 아니야. 그럼 여기다가 삼 카드 하나랑 사 카드 하나랑 섞어서 나열하면 되는 거야, 이제?
네.
그럼 문제 없는 거야?
네.
그럼 이 사와 이 사는 바뀌어도 문제도 없는 거고, 그냥 나열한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?
네.
안 붙으면!
뭐가 뭐?
안 붙으면 더 쉽지. 일 양쪽에 사만 와야 되는 거고, 이 옆에는 무조건 삼만 와야 되는 거니 그냥 이 묶음 두 개를 나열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 아니야?
하나밖에.
두 가지?
네.
그러니까 이거를 나열하는 방법 몇 가지? 삼 팩토리얼, 그지?
네.
여섯 가지.
네.
밑에 또 있지?
네.
열두 가지.
네.
여기는 두 가지. 그럼 열여덟 가지. 전체는?
네?
네 가지요.
뭐라고요?
아무튼 육 팩토리얼 나누기 이 팩에 이 팩의 전체 경우에 쓸 거고. 답 아닐까?
아, 안 나왔지?
십오 번이요.
여섯 명의 학생이 가위바위보를 한다. 한 번의 시행에서 승부가 나지 않을 확률을 구해라. 단 승부가 나지 않는 것은 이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을 때이다. 그 말은 한 명만 딱 다 이겨야 되네. 승부가 난다는 얘기는 한 명이 이기거나 두 명이 이기거나 세 명이 뭐 이런 상황인 거야?
네.
승부가 안 나려면 어떤 일이 벌어져야지?
다 똑같거나 주먹거리.
다 같은 거는 다 같는
다 똑같거나 가위바위보가 다 나오거나 그런 건가?
네.
다 똑같은 건 몇 가지인데?
한 가, 아, 세 가지.
세 가지 아니야?
세 가지. 가위바위보 다 나오는 거.
세 가지. 아, 아니네. 아, 아, 이, 아니다.
다 세 군데. 세 개, 세 개 중에 여섯 개 뽑는 거. 삼 에이치.
그럼 막 겹치는 거 있지 않니?
육 삼 곱하기
그 다음에 중복이 아니, 중복 조합이 아니지. 중복 조합인가?
중국죠?
중복 조합이 아니지. 네가 가위 낸 거랑 내가 가위 낸 건 다른데.
다른
사람인데. 그냥 가위가 몇 개 나왔다 결과물만 물어보는 얘기가 아니잖아. 네가 가위를 냈냐 내가 가위를 냈냐 그 차이는 분명히 있는 거지. 사람이니까.
두 명 골라서
분모는 얼마예요?
삼의 육.
삼의 육승.
삼의 육. 얘 내는 방법 세 가지, 얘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.
네.
전부 다 같은 거 낸다.
세 가지.
세
더하기. 가위바위보 다 나왔다.
육, 삼 삼의 삼
왜, 왜 겹치죠?
세 명한테 가위바위보 내가지고 그다음에 나머지
그거 겹치지 않아.
아, 겹칠 수도 있겠다.
상황이
모르겠다.
네, 그렇죠.
이거밖에 없잖아요.
뭐, 그렇, 그렇다고 볼 수 있죠.
일일사 어디 갔어? 일일사. 응? 전화번호 일일사. 뭘 또 그렇다고 볼 수 있어.
전주, 전주.
저 순서 바꿀 수 있는 것이 있어요.
순서 바꿀 수 있는 거지. 고려했어 끝까지.
네.
근데 이거는 순서의 의미가 없잖아.
네.
예.
가위바위보 의미가 없잖아, 그지?
네.
네.
그러면 둘둘둘 쪼개는 거야 그냥?
네.
네.
대신에 이런 건 있겠지. 나랑 얘랑 한 편인데 얘네들 가위 낸 거랑 보낸 건 다르지 않나?
네, 다르죠.
그럼 순서가 있는 거네. 얘부터 해봐.
네.
여섯 명 중에 두 명을 골라.
네.
얘네 둘 골랐어. 이렇게? 물어봐. 너 가위 낼래? 보낼래? 물어봐. 몇 가지야?
세 가지.
세 가지? 자, 네 명 남았어. 또 두 명을 골라. 물어봐. 야, 남은 게 두 개야. 가위야 보 남았어. 뭐 할래? 두 가지. 남은 두 명은 자동 아닌가?
네.
문제 있나요?
아니요.
괜찮나요?
있지 않아요?
우리 지연이는 그림 그리나요? 뭔가 막 가위바위보 그림 그리는 것 같은데?
근데 그 같은 걸로 나눠.
아니 그
저거 삼 팩으로 나누면
아니 다른 사람이라
사람이 다르니까 나눌 필요가 없죠.
똑같이 짜, 짜기에서 다 이름 다른 어, 사람 다르 아,
뭐 조짜는 거 조, 얘가 바위 두 개 고르는 거랑 제가 바위 두 개 고르는 거 달라?
선생님 왔어.
어, 다른 사람
문제 있나요?
있,
없, 없을 것 같아.
없을 것 같아요?
있지 않아요? 있, 있는 것 같아요.
있는 것 같아요?
아, 헷갈려.
있어요.
이걸 곱하시면 안 돼요.
맞아요.
왜냐면 처음에 일 번과 이 번이 나오고 삼, 사 번 나오고 오, 육 번이 나왔어요. 응? 첫 번째 나온 애들은 가위라고 하고 보라고 하고 주먹이라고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바뀔 수가 있어요. 처음에 삼, 사가 나오고 이쪽에 일, 이가 나오고 이 상태에서 가위바위보 물어보면 얘 가위라고 했어. 그럼 이쪽도 가위라고. 그럼 보, 보, 주먹, 주먹 이럴 수도 있거든. 그래서 아예 첫 번째 내가 첫 번째 뽑은 애들은 주먹이라고 해야 돼, 결정을. 그래서 이거 삼 곱하기를 하시면 안 돼요. 머리 깨져요? 아직 안 깨졌어요? 또 울어요?
아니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. 맞아. 그게 맞아.
어, 또 진짜. 이거 합시다. 근데 이 상황도 얘가 또 달라져요.
맞아요.
왜냐면 한 명을 꺼낸 집단이 주먹을 내냐 보를 내냐 또 얘가 다르잖아요.
맞아요.
아까 얘는 둘둘둘 같으니까 첫 번째 꺼낸 애를 가위라고 하자 결정을 줘도 괜찮다고요. 하지만 이번엔 한 명짜리 애가 주먹을 낸 거랑 세 명짜리가 주먹을 낸 건 다르다고 이미. 맞아? 그럼 첫 번째 꺼낸 애한테 여섯 가지를 한 다음에 물어봐야 돼 이번에? 야, 너 가위 낼래 보낼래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야?
네.
세 가지야? 다섯 명 남았어. 세 명 꺼내. 다시 물어봐. 야, 주먹은 누가 했어? 가위나 보만 가능해. 두 가지. 그럼 남은 두 명은 자동인 거야 이제?
네.
문제 있나 이 식은? 이번에 없나?
없어요.
네.
네.
옌.
똑같은 거 없죠.
똑같지 않을 것 같은데.
아, 일 회 이로 나눠줘야 돼요.
같은 거 일, 사, 이.
차라리 얘네 둘을 동시에 뽑아요.
마음대로.
그냥 이거다. 사로.
동시에 뽑아요.
맘대로.
네 맘대로 해라. 뭐 나한테 물어보자. 네가 푸는데. 첫 번째 여섯 명, 두 명을 동시에 꺼내면 이렇게. 동시에. 놔뒀어 우선은. 그럼 남은 네 명은 자동 아니에요?
네.
자, 이 네 명이 뭐 내는 거 무조건 다르잖아요.
네.
세 가지. 네 명이 뭐 낼래라고 먼저 물어봐. 가위를 내겠대. 그럼 두 명은 가위를 냈으니까 주먹하고 보가 나왔잖아. 뭐 할 거야? 두 가지. 다 더해서 분자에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려나?
말이 안 돼요.
풀이가 복잡하다. 그지? 좀 쉬운 거 없을까?
승부가 날 확률.
승부가 나는 걸 빼는 게 쉬울 것 같은데.
네.
너무 복잡해. 보니까. 하긴 했는데. 승부가 난다! 일 마이너스 삼의 육승분의
세 가지.
두 가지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세 가지.
두 가지지. 그러니까 그룹을 두 개로 나눠야지. 여섯 명을 두 그룹으로 쪼개야지.
아,
두 그룹을 쪼개는 방법.
기네가 지린다.
또 이것도 조심해야 돼. 삼, 삼 일 때도 신경 쓰일 것 같은데? 신경 안 쓰이나? 만약에 일, 다섯 명짜리야. 이렇게 쪼개는 방법 몇 가지인데?
여섯 가지.
여섯 가지. 얘한테 물어봐. 너 가위 낼래? 주먹 낼래?
제가
세 가지?
네.
가위를 내겠대. 그럼 얘는 내는 방법은 두 가지.
아니죠. 아,
아, 이가
또 이길 수도 질 수 있는 거니까. 문제 있나요? 더하기. 이렇게 쪼개는 방법은 몇 가지인데요?
사요.
없, 없, 없어요.
아, 이건 없나요? 이상가요?
네.
이건 몇 가지예요?
어,
열다섯 가지?
네.
Combination 육의 이.
네.
자, 두 명 골랐어요. 이 두 명한테 물어봐요. 뭐 낼 거냐고 또? 그럼 세 가지 곱하기 두 가지예요? 문제 없나요? 근데 이걸 하는 순간 사, 이를 할 필요가 없죠?
네.
다 들어있는 거야, 이게.
네.
더하기 삼, 삼, 육의 삼. 마찬가지 곱하기 육이에요?
아니요. 숫자 똑같으니까 저 이로 할 필요가 없지 않아요?
삼 아니야, 삼?
아, 그냥 삼로 곱하기.
해줘야 되잖아.
여기서는 세 명씩 꺼내다 보니까 일, 이, 삼과 사, 오, 육도 있지만 사, 오, 육과 일, 이, 삼도 있는 거야.
네.
이로 나눠야 돼, 미리.
이게 더 복잡해.
아, 이게 너무 복잡해. 그럼 얘한테 물어봐. 뭐 낼래? 이렇게. 항상 이렇게 푼 것 같은데? 난 위가 난데? 아, 비슷비슷해? 아니, 뭐, 이렇게 풀든 저렇게 풀든 뭐, 각, 각각의 풀이법만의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것도 알아야 되고 이것도 알아야 되니까, 사실은. 우리 지현이 아까부터 뭐 계속 그림 그리는 것 같아. 뭔가, 뭔가, 영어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묘수를 찾고 있는 건지.
어, 나 이런 거 재밌는데. 넌 안 재밌나 봐, 그치?
일 번이요.
이로 왜 나눠요?
어?
이로 왜 나눠요?
이렇게 뽑는 경우와 이렇게 뽑는 건 결국 같지 않니?
이렇게.
결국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한 묶음씩 있는 거잖아. 달라? 여섯 명 축구한대, 삼 대 삼으로. 이렇게 뽑을 때와 이렇게 뽑을 때 달라? 팀이?
아.
그래서 나눠야 돼. 이거 되게 헷갈리는 얘기야, 이거. 여보. 왜 나누냐? 나눈 이유를 알아야 돼.
아?
왜 하면 할수록 확률은 버려야 될 것 같아? 오늘 시험도 확률이 좀 나왔을 텐데? 지난주에 배운 거 나왔지? 의자에 앉는 거.
두 개.
아, 두 개나 나왔어?
시험 나왔어.
나왔는데 틀린 사람 있겠지.
그 놀이기구에 사이사이 네 명 껴넣는 거.
하나 하나 하지 않았어. 아니야, 주관식 객관식이야.
일 번이요.
어, 객관식.
일 번?
네.
어디 일 번?
레벨 삼.
좀 어디 일 번이라 얘기해주면 안 될까? 일 번이 되게 많아, 지금 시험지에, 문제 여기. 레벨 삼?
미친놈들이야.
우리 경훈이 여기 하다 죽을 것 같은가 봐.
없어.
천일부터 칠천까지. 너는 그 자세를 천일부터 칠천까지 숫자가 몇 개야? 육천 개야?
네.
하나씩 적혀있는 육천 장의 카드에서 한 장을 뽑을 때, 한 장 뽑으면 뭐 별로 문제가 어려울 게 없는데? 나온 카드에 적혀있는 숫자의 각 자리의 숫자들의 합이 칠, 이, 일 확률을 구해라. 그럼 네 자리니 무조건?
네.
그냥 숫자 네 개를 더했더니 칠 나온다. 이거야?
네.
앞뒤를 바꾸면,
달라요.
달라요.
그러니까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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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 일, 사, 일, 일은 다르죠?
네.
이, 삼 이것도 그러네. 그치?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찾아라. 이게 문제인 거야? 중복조합인데? X, Y, Z, U. 단 조심할 거. X는 영이 안 돼. 그치? X는 일부터 칠 사이지?
예.
그러니까 X는 영이 안 되니까 X 영인 경우를 빼야 되겠네, 나중에.
예.
그럼 미리 X가 일 하나 줘?
예.
그래서 여섯 개를 만들어?
예.
이해됐어?
예.
전체 경우의 수는 어차피 한 장 뽑는 거니 육천이니?
어.
중에서 homogeneous 몇 번 뽑아? 네 개 중에서 여섯 번을 뽑아. 됐나요?
예.
네.
끝인가요?
네.
경훈이 뭔가 마음에 안 드나 봐요.
아니, 왜 네 개 중에 여섯 개 뽑은 거예요?
그, 요 네 개니까요.
네. 일을 줬, 네.
X는 미리 일을 줬거든요. 그러니까 여섯 번만 해야죠.
아, 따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다 따로 한다.
아니, X가 일 준 건데,
X에다 일을 줬으니까요. X를 또 뽑으면, 그러니까 X는 뽑은 개수에 일을 무조건 더해주는 거야.
아,
만약에요, 네가 뽑았는데 이놈아, 얘가 삼을 뽑, 얘가 이제 안 뽑혔어요. 얘는 두 개고요, 얘는 두 개고요, 얘는 두 개라면 얘는 일, 일, 이, 이 주겠다고요. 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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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그래야 X가 영 되는 게 방지가 되거든요. 이런 걸 레벨 쓰리라고 해. 다음.
삼 번.
오, 또, 이게 문제, 문제가 많구만? 이게? 오, 씨. 그렇구만. 원소가 아홉 개짜리가 있는데, 원소가 두 개 이상의 부분집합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뽑을 때, 이 부분집합의 모든 원소의 곱이 짝수일 확률을 고르라. 전체 중에 짝수는 적어도 하나 있단가?
네.
그러니까 내가 부분집합 하나 골랐는데 걔는 짝수가 적어도 하나 있는 거 아니야?
네.
그럼 전체에서 홀수만 있는 거 빼면 되나?
네.
일 마이너스. 근데 부분집합이 다가 아니라 지금 원소가 두 개 이상짜리잖아. 그지? 그러니까 부분집합이라고 하는 게 전체를 따지면 이의 구승개인데 그 중에서 원소 한 개짜리 아홉 개 빼야 되고 없는 거 하나 빼야지 공집합. 요게 분모겠지? 두 개 이상은 있어야 되니까.
예,
그런데 원소가 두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일 수도 있고 네 개짜리일 수도 있어. 지금 상황이. 근데 이 속에 홀수만 들어있어야 돼. 내 말 이해돼요?
예.
네.
공집합도 안 돼요. 한 개 있어도 안 돼요.
네.
동건아, 동건아, 여기 안 했니?
네? 했는데.
했어? 근데 어제랑 반응이 좀 달랐어. 어제는 눈빛이 반짝반짝 하더니 왜 하늘에 털 뽑고 그래? 걔 털도 몇 개 없는데.
일, 삼, 오, 칠, 구 중에 넣으면 되는 거지.
네.
단, 한 개 넣으면 안 된다고요.
네.
안 넣어도 안 되고요.
예.
물어봅니다, 일한테. 야, 내가 부분집합 하나 만들 건데 너 일 들어갈래? 그럼 일의 선택권은 몇 가지예요?
두 개,
두 가지. 얘는?
두 개, 두 개.
얘는? 그럼 원래 이의 오승계인데요. 그 중에서 하나씩만 들어가면 안 돼요.
여섯 개.
그런 건 하나 뺍니다. 다섯 개를. 전부 다 안 들어가도 안 돼요. 하나 빼요. 답 아니에요?
아, 아,
이거 똑같이 분자랑 똑같이.
또 이렇게 나왔는데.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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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뻑, 뻑 치네?
분자랑 똑같이.
저
저기 들어가려면
아,
너 혼자서 왜 이렇게 반응이 그렇게 나오는 거야, 왜?
저기 안 들어가려면 원래
네?
왜?
계산해.
혼자서 왜, 너 왜 그래?
네?
때렸어?
들어가려면
아니야?
네.
계산했지.
아닌가?
어? 너 계산해.
갑자기 나와?
답이 아니에요?
저거 분모가 사백팔십 도로
아, 약분 되는 거 아니야?
아,
세 개인가?
답 아니에요?
약분되나?
야, 무슨 약분자는
뭐 이거?
미안해.
정해준!
네.
어이씨, 답이 아니냐? 문자나 빨리빨리 계산 안 해봐?
유지우기 씨.
약분을 안 하는 약분을
아하하.
맞대요.
오백, 오백.
큰일 날 뻔했네.
너이씨, 김지욱이 너 뒤진다, 너.
왜요? 왜요?
답이 아니라며.
아니란 말 안 했어.
답이 이렇게 했어?
두 개 이상 뽑아야 되는데 한 개 뽑은 거예요.
알아. 또!
아유, 깜짝이야.
두 개 이상을
인정을 안 해.
끊어.
뽑은 거예요.
아예?
진짜 맛있다.